안녕하세요. 박우삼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생활지침 제삼 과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생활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본교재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소책자 그리스도와의 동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당신이 그리스도인이 되었을 때 당신의 마음은 성령께서 거하시는 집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우리 안에 이제 성령님이 함께 거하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인들 안에 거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길 원하고 계십니다. 당신이 만일 성령으로 행하는 삶을 더 깊이 경험하기를 원한다면 성령의 뜻에 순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는 죄를 주님 앞에 자백하고 버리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성령을 쫓을 때 성령께서는 당신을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을 암송하고 성령이 하시는 모든 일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암송하셨죠? 한번 같이 암송해 봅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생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예, 모두 암송하셨죠? 예. 자, 제삼 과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생활. 먼저 어, 오늘 암송 아까 체크했고요. 지난주에 암송, 어, 바로 지난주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생활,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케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이 절. 예, 여러분들 꼭 암송하시고 날마다 이 말씀들을 묵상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묵상. 인도함을 받는 자는 누구입니까? 누구죠? 예, 오늘 여기 말씀해 보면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인도함을 받는 자는 누구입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아들이죠. 다시 말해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왜 그렇죠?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이제 다시 거듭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인도하는 이는 누구입니까? 성령님이시죠. 성령님. 성령님이 이제 내 안에 계십니다. 내 안에서 이제 저와 여러분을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십니다. 삼 번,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렇죠. 성령이 보여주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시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순종할 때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내일 내가 전도해야겠다 생각하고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몸이 찌뿌둥해요. 그러니까 그럴 때 우리는 스스로 가끔 아, 이건 성령의 뜻이 아닌가 봐, 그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성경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건 내 감정이지 성령의 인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성경의 저자가 누구예요? 성경의 저자가 곧 성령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대로 따라갈 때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리고 성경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으니까 기도할 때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자, 일 번. 성령께서는 다른 어떤 이름들을 가지고 계십니까? 로마서 팔 장 구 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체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그렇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똑같은 분으로 믿는 것입니다. 이 번. 성령께서는 누구를 영화롭게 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그렇죠. 그리스도를 영화롭게 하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그리스도 중심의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워치만 니의 성령론이 잘못된 것은 말씀보다 성령을 더 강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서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만을 영화롭게 하시고요. 성령님은 예수님만을 영화롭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성령론이 나옵니다. 성령은 자의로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말씀만을 나타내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그리스도만을 영화롭게 합니다. 삼 번 성령께 대한 당신의 반응은 어떠해야 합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성령에 대한 우리의 반응은 성령을 쫓아 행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대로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습니다. 죄의 유혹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말씀에 순종하는 반응을 보여야 합니다. 그것이 곧 성령에 순종하는 반응입니다. 사 번 성령을 따라 살기 위하여 당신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로마서 팔 장 오 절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렇죠. 영의 일을 생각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에 관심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보면 위의 것을 생각하라, 위의 것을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영의 것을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영의 일을 생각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이럴 때 바로 영적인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자기 방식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생각이 사람을 좌우하게 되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영적으로 바뀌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바꾸려면 생각을 바꿔주어야 합니다. 오 번. 예수님께서는 성령께서 무엇을 하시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말씀으로 인도를 받고 사는 것입니다. 두 가지로 인도하죠. 첫 번째는 말씀을 가르쳐 줍니다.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말씀을 생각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 말씀이 생각나게 함으로 죄 짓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이 암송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암송을 해놓으면 무슨 일이 닥칠 때 말씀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말씀이 저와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육 번. 성령께서는 당신을 위해 무슨 일을 하십니까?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합니다. 은혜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모든 사물을 볼 때나 사건을 만날 때 불평보다는 감사와 은혜를 생각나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물컵에 물이 절반만 남, 남았을 때 어떤 사람은 절반밖에 안 남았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절반이나 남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날마다 감사가 넘쳐나도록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병이 났을 때도 감사합니다. 왜 사실은 이 병이 나는 것은요, 우리가 참 이 욕심 때문에 오버페이스를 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몸이 탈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이 났을 때 쉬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병이 났을 때도 감사하게 되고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하나님의 간섭하심을 느끼면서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칠 번 기도에서 성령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요. 저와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기도의 도우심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우리가 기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기도하지 않을 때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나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된 기도를 할 때 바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심지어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까지 해주십니다. 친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이쯤 되면 든든하잖아요. 예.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친히 간구해 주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든든합니까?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깨달았을 때 일이 잘 될 때는 누구나 다 감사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좋아하고 감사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 일이 안 될 때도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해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주님 안에서 항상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 다시 한번 오늘 암송구절을 암송해 보죠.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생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그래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팔 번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두 성령을 소유하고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렇죠? 저와 여러분 모두가 성령을 다 소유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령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는 이제 성령님이 함께 계셔요. 그래서 이제 저와 여러분 성령을 모신 전이에요. 로마서 팔 장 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곧 성령의 사람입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 성령을 주셨습니다. 두 번, 성령께서는 어떤 방법으로 당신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여 주십니까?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기 스스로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우리 영으로 더불어 증거하시기 때문입니다. 내 중심에서 깨달아 알게 해주십니다. 내 속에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믿음이 생기도록 하십니다. 자, 여기서 믿음이 오지 않는 이유, 다시 말해서 확신이 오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 첫 번째는 말씀에서 증거를 찾으려 하지 않고 내 감정을 통해서 찾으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개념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단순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은행을 믿기 때문에 은행에다 돈을 맡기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믿음은 이렇게 단순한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어떤 특별한 현상이 나타나야지 믿으려고 합니다. 믿음이 오지 않는 이유 세 번째는 정신적으로 병든 사람도 믿음이 오지 않습니다. 확신이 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릴 때 사기를 당한 경험이 있던 사람들은 일단 무슨 일을 만나면 의심부터 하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실제적으로 믿지 않으려는 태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신.
십 번. 그 마음에 성령께서 계시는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과 이십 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내 몸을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로 사용하게 됩니다. 어떻게 할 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그건 쉽습니다. 우리가 예배당에서 성전에서 하는 일을 내 몸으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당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그리고 봉사하고 서로 교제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삶 속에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은 바로 그러한 것들을 내 삶 속에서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성전에서 하지 않는 것들을 이제 성령님을 내 안에 모셨기 때문에 성전에서 하지 않는 것을 이제 우리가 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나쁜 사람이라도 예배당에서 담배 피는 사람이 있나요? 예배당에서 술 마시는 사람이 있나요? 예배당에서 간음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와 마찬가지로 이제 저와 여러분 안에는 성령님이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내가 어느 곳에 가든지 그곳에 성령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면서 살아가면 우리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인 것입니다. 요셉이 그랬죠. 여인의 유혹을 받았을 때 내가 어떻게 하나님 면전에서 범죄하리요 하면서 그 유혹을 이겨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항상 우리들의 삶 속에서 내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되면은 우리의 삶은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읽었던 그 책이 생각나는데 안녕하세요 성령님이라는 책이요. 원제목은 Good Morning Holy Spirit이죠. 아침에 일어나면서 성령님 안녕하세요 하면서 성령님께 인사를 하면서 그날 하루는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
자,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암송해 보죠. 하나님의 성령에 의한 생활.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로마서 팔 장 십사 절. 하나님의 자녀인 당신 안에는 성령께서 내주하십니다. 잠시 멈추어서 당신을 인도하시고 위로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성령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십시오. 자, 오늘 암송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은 성령의 인도함으로 살아야 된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간섭받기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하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내 본성대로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죄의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럴 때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끊임없이 갈 바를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않으면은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인데 꼭 마귀의 자녀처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끊임없이 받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제 저와 여러분은 내 안에 이제 성령님을 모셨습니다. 성령을 모신 전입니다. 그래서 늘 성전을 깨끗하게 해야 되고, 이제 우리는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날마다 인정해드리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살아가면서 이 한 주간 동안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에게 성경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